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 전도사 거북이투자 정남출 TV입니다. 구독자 영상제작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한 분이 구독해 주셔서 810명의 구독자님을 모시고 2024년 7월 15일 월요일 저녁 8시 25분 1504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시황과 간추린 뉴스 그리고 뉴욕 증시 선물과 이러다 트럼프 되겠는데 총격의 방산주 일제히 강세 머니 SE 보도문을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시황은 코스피 0.14 상승 2860.92, 코스닥 상승 0.30 850.88, 트럼프 피격으로 경계 심리 받는 코스피 2860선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개인 외국인은 매도했고 기관은 매수했습니다. 시총 상위 중 삼성전자만 유일하게 2.73% 상승하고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KB금융, 포스코홀딩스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를 활활 불타고 있습니다. 8시 17분 다우는 상승 0.62, 나스닥도 상승 0.55, S&P 500 지수도 상승 0.45를 기록하고 있고, 매그니피센트 엔비디아 1.42 급등, 테슬라 3.73 폭등, 아마존 0.30 상승, 구글 0.16 상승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하락 0.03, 메타 하락 0.21, 두 종목은 하락, 다섯 종목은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 요즘 뜨고 있는 AMD 상승 0.91, 브로드컴 0.5 상승, 넷플릭스도 0.19 상승해서 이대로 가면은 오늘 저녁에는 상승장으로 뉴욕 증시가 회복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이러다 트럼프 되겠는데, 참 간추린 뉴스. 금리 내린다, 해외 증시 고공행진, 국내도 수혜주 찾기 분주. 그러면 오늘의 주제, 이러다 트럼프 되겠는데 총격에 방산주 일제히 강세. 참으로 제가 70년대 초에 육군 헌병 중위로 전방에 근무할 때 M16는 처음으로 받았었는데 그때 우리가 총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했는데 우리나라가 방산 강국으로 우뚝 서는 걸 생각하면 감개무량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너무나 제 개인적으로 사랑해서 매일 아침 우리 마을 방배동 뒷산 정보사 옛날 그 사령부 위에 용두산이랍니다. 용두산. 관악산이 몸통이고요. 이 방배동 뒷산이 머리랍니다. 그래서 거기가 용두산, 용의 머리랍니다. 그래서 용두산인데 거기서 아침, 요즘은 해가 길어서 새벽 6시 반에서 한 30몇 명이 체조를 하는데 위대한 대한민국하고 제가 구경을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위대한 대한민국이라고 항상 자부심과 순국선열 호국영령 유엔 참전 용사님들 또 일찍이 오셔서 개화를 시켜주신 선교사님들의 거룩한 희생과 헌신과 봉사에 항상 감사하며 그분들의 그 희생을 잊지 않으려고 제 마음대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인공지능 AI 시대에 결코 여기에서 밀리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변화와 혁신으로 우리가 대한민국을 부국, 강국, 선진국으로 도약해야 되겠고요. 특히 모든 국민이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과 노후 준비, 장수와 축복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또 부가가치가 높은 금융 문명을 탈출해서 모두가 경제적으로 여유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가난은 고달프고 힘듭니다. 제가 시골 농촌에서 태어나서 고학으로 중고등학교 검정고시 합격하고 면소사하고 5급 공무원 합격해서 면서기하고 서울에 와서 68년에 올라와서 고학으로 대학 다니고 대학원 군에 있을 때 마치고 주경 야독을 하면서 두 아들 또 딸 하나 결혼시키고 유학 보내고 의대 보내고 아주 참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일이 취미고 레저고 안식이라고 생각하고 현대자동차에서 일요일도 모르고 주일도 모르고 그저 예배드리고 와서는 근무하고 토요일도 근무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거의 살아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세대들 지금 60, 70, 80, 90 세대들은 월남전과 또 독일 탄광, 또 간호사 파병, 파독, 그리고 중동 열사에서 정말 공사 현장에서 그 무더위에서도 노동으로 돈을 벌어오고 정주영 회장님 같이 그런 특출한 기업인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끝까지 하자, 그런 도전 정신, 불굴 정신으로 대한민국 세계 10대 강국, 이제 방산도 뭐 3인가 몇이 아주 강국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LIG 넥스원 등 수혜 업종 강세. 이달 14일 오전 한국 시간 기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유세 중 총격 소식에 방산주가 15일 장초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방산주는 트럼프 당선 시 대표적인 수혜업종으로 꼽힌다. 총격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더 커졌다는 현지 언론 등의 보도가 한국 방산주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다. 이날 오전 9시 44분 기준으로 LIG 넥스원은 전 거래일 대비 9,000원 4.37% 오른 21만 5,700원에 거래 중이다. 같은 방산 관련주로 분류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5,000원 4.14 오른 26만 4천원, 현대로템은 2,850원 7.13%. 이건 폭등이네요. <coughs> 미안합니다. 오른 42,800, 42,400, 42,480원, 풍산은 1,500원 2.24% 오른 68,400원에 거래되고 있다. 로이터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 14일 미국 대선 공화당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주요 경합주인 펜실베니아주 버틀러에서 유세를 하던 중 총격을 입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오른쪽 귀 윗부분이 관통되는 부상을 입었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뒤 곧바로 퇴원했다. 이번 피습으로 공화당의 결집력은 한층 강해지고 중도층에서도 동정 여론이 확산하면서 표심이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 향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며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증권가에서 방산주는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시 수혜가 예상되는 대표적 종목 중 하나다. 한국 무기체계는 가격이 합리적이고 원활하게 유지 보수를 할 수 있어 해외의 관심을 받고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가입국의 국내 총생산 GDP의 2%를 방위비로 지출하라고 압박하고 있는 만큼 유럽 국가들이 군사 지출을 현재 수준보다 늘릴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기 때문이다. 앞서 올 3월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할 시 나토의 공동 방위 원칙을 방위비 지출 목표 달성 회원국에만 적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현지 보도가 나오기도 했다. 올 하반기 방산업체들의 실적 모멘텀도 올 하반기 기대해 볼 수 있다. 시장에서는 국내 주요 방산기업의 수주 잔고가 여전히 쌓여가는 구간이며 이를 바탕으로 올해 실적 역시 전년 대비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다. 지정학적 불안은 여전하고 구조적인 무기 수요 역시 증가 중이다. 이상한 하이투자증권 연구원은 방산주와 관련해서는 트럼프 후보의 당선 가능성, 세계 각국의 방산정책 강화, 다음 달 예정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회의 등의 정책 관련성이 있다고 진단했다. 김대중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유럽 국가들이 군사지출을 자동으로 늘려야 하는 지금 현 시점에서 무기를 수출할 여력이 있는 국가는 한국 정도밖에 없다며 수은법 개정안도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만큼 K9 자주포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유도 무기체계를 생산하는 LIG 넥스원 등 국내 방산기업 수혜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첨가해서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당선되건 민주당 바이든이 당선되건 또 아니면 민주당이 바이든을 교체해서 다른 후보가 당선되든 지금 지정학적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범하고 중동에서도 전쟁이 있기 때문에 이제 특히 유럽은 방산을 많이 무기를 저는 구입해서 자체 방위를 강화할 것으로, 또 중동도 마찬가지고요. 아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산주의는 정말 포각합니다. 공산주의는 포각합니다. 북한이나 러시아나 푸틴 침략자 북한 이 포각 3대 세습 정권이나 정권도 아니죠. 괴뢰 집단이나 중국 시진핑 공산주의나 중공입니다. 중국 공산당입니다. 얘는 독재국가이기 때문에 무자비합니다. 전부 정적들이 다 사라지고 그런데 죽을 때는 전부 심장마비라는데 어찌 공산주의 독재 국가에서 그렇게 심장마비로 많이 죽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우리 모두가 자본주의 꽃인 주식을 알면은 미래가 보입니다. 노후가 보입니다. 경제가 보입니다. 금융이 보입니다. 경영이 보입니다. 변화와 혁신이 보입니다. 우리 모두가 저와 함께 금융문맹 탈출하시면 모두가 부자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들, 딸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손자, 손녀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간단 명료합니다. 적은 돈이지만은 여유 자금으로 분산 투자해서 장기 보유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수입의 10%만 한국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 초우량 대장주에 투자하시면 누구나 결코 결코 원금 잃지 않고 장기적으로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돌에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전통 첫돌에 100만 원만 주니어 펀드 아니면 상장지수 펀드 ETF에 100만 원만 투자해 주시면 연 10%만 기대 수익률하고 알파 해도 모두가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자신과 우리 노후 준비와 부자 되고 우리 자식들, 손주들에게 고기 낚는 법을 가르쳐 줍시다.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학력이 높고 또 IQ가 높고 다이나믹하고 부지런하고 이제 모든 길은 로마로부터가 아니고 로마로 통한 것이 아니고 코리아 서울로 통합니다. K-food, K-방산, K-팝, K가 들어간 패션, 앞으로 K 예술, K 문화, K culture 모든 분야가 K 전 지하철, K 고속철, K가 들어가면 다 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은 전 세계 앞으로 K AI 인공지능도 될 것입니다. K 반도체, K 자동차, K 조선, K가 들어가면 다 됩니다. K 패션, K 체육, K 들어가면 다 됩니다. 대한민국은 저력 있는 나라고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금융문맹이 OECD 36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벌라. 돈은 만악의 뿌리다. 돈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돈 그러면 터부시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대인들은 3살 때부터 돈은 살아가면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란다. 이 돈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란다. 그러니 이 돈은 열심히 전략 저축해서 또 사업을 해서 투자해서 부자가 되어서 선한 부자가 되어서 어려운 동족을 도우라. 어려운 이웃을 도우라 해서 유대인들은 근금 전략 저축해서 죽기 전에 많은 기부를 해서 미국의 2%도 안 된 인구가 유대인 날에는 전 국민이 공휴일을 쉽니다. 그만큼 파워가 셉니다. 미국 연준 중앙은행도 유대인이 창업했고 유대인 회사입니다. 전 세계의 모든 금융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모간 스탠리, JP 모간을 비롯한 모든 중요한 은행과 투자회사는 유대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유대인보다 더 학력이 높고 IQ가 높은데 옛날에 그 유교 사상, 선비 정신 때문에 돈 그러면 청렴해야 한다고 고개를 돌렸는데 요즘 보니까 뭐 진짜 그렇습니까? 돈은 숨쉬는 일 외에는 결코 돈 없이 한 가지라도 손에 쥘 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금융문맹 탈출학교를 최초로 제가 설립했고 또 이 부조한 제가 로고를 미국 스필버그 감독이 설립한 드림웍스 최지영 작가한테 로고를 제작해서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마쳤고요. 또 유튜브를 하면서 또 메리츠자산 엠버서들 거쳤고요. 또 지금은 한국의 메이저 미래에셋 증권의 방배센터 MFA 미래에셋 금융 어드바이저 투자 권유 대행인도 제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30년 이상을 오직 금융 전문 학교는 안 나왔지만, 전문은 아니었지만은 금융에 제 몰두해서 좌절과 슬픔과 고통과 아픔과 시련과 가슴 아픈 그런 많은 실패를 거듭하고 거듭했지만은 초지일관 저는 금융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제가 유대인 공부를 계속 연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원이 없는 대한민국, 인적 자원밖에 없는 대한민국이 부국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유대인처럼 강력한 국가가 될 수가 있는가? 유대인은 근 500인가 600명만 되지 않는 그 인구로 중동의 10억 인구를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를 금융으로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를 리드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한글은 세계 최고의 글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디지털 문화가 잘 돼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세계 특히 미국의 모든 아이비리그의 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유학생들입니다. 유럽에서는 대한민국 성악, 기악 이런 끼지 않으면은 콩쿠르가 요즘 되지 않을 정도로 우리 문화예술에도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요. 미술도 지금 세계에서 눈을 뜨고 한국 미술을 많이 이제 구매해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오직이 대한민국 문화는 이제 세계 중심국가가 되고 있고요. 명동에 제가 나가보면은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관광을 온지 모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금융문맹 탈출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고요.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꼭 큰 돈 아닙니다. 소수점이나 1,000원부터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같은 우량 주식을 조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바로 미래에셋이나 삼성증권 이런 데 가까운 증권에 가셔서 가지고 바로 앱을 깔아서 계좌 개설하셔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1,000원부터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같은 대한민국 모든 주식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주주가 되면 참으로 자부심이 생기고 기쁘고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함께.